여기는 최대 규모의 안동 농협 사과 공판장입니다. 제가 여기를 왜 왔냐? 어, 왜 왔겠습니까? 저희 사과를 어, 여기 안동 공판장에 경매를 하기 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홍로 사과를 따가지고 와서 어, 요 정도 색깔이 났을 때, 아니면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크기의 사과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이런 것들이 지금 사과 농사 짓는 분들은 되게 궁금하실 거고요. 현재 사과 농사를 짓고 계신 분 중에서도 탄저병이 많이 와서 사과가 익은 것만 따가지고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참고하셔서 결정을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아, 오늘 저희 홍로 사과를 수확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지금 시기에 좀 색깔이 잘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돈 거는 잘 돌았는데, 좀 나무마다 조금 차이는 있어 가지고 이렇게 좀 색깔이 안 돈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빼고 어, 색깔이 많이 이렇게 이쁘게 난 것들만 어, 사과를 따가지고 저는 항상 안동 공판장에 사과를 팔려고 합니다. 일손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사과를 따가지고 안동 공판장에 이제, 이제 경매하러 가는데, 어, 지금 원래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비가 좀 많이 오다 보니까 사과도 탄저병이 너무 많이 왔어요. 저희들도 뭐 예외는 아니고요. 저희들도 탄저병이 좀 있긴 있습니다. 나중에 더 두었다가는 어, 사과 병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수확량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서 일단은 사과가 잘 익은 것만 이렇게 골라 가지고 어, 사과를 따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사과를 익은 것만 따가지고 이렇게 이제 지금 꼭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다섯 시에 사과 따러 와가지고 그 지금은 이제 아침을 이렇게 밭에서, 사과밭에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사과밭에서. 어, 지금 아홉 시쯤 됐는데요.
여덟 시 오십 분.
네, 어제 그저께 저, 제 생일이다 보니까 어머니가 어, 미역국을 이렇게 끓여주셨어요. 그리고 요 김치는 제가 작년에 어, 멸치하고 어, 정어리를 하나 정어리, 정어리 넣고 김치를 담았던 건데요. 김치가 상당히 맛있네요, 이게. 그 이제 이제 얘들이 사가지고 김치가 지금 엄청 맛있어요.
자, 이제, 어, 홍로 사과를 거의, 거의 삼분의 이는 다 수확을 했고요. 조금 안 익은 거, 요런 것들만 좀 놔두고 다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안동에 이제 싣고 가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이제 싣고, 어, 출발하도록 할게요. 아, 지금 사과를 안동에 가려고 지금 사과를 다 실어 놨는데 출발하도록 할게요. 두 시간 반 만에 안동 농협 공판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되게 머네요. 멀고 덥기도 하고. 여기는 안동 농협 공판장이고요. 그 반대편에 여기는, 어, 안동청과 합작회사라고 여기도 내나 공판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 편에 안동에 있는 안동 농협 공판장을 항상 갑니다. 그래서 저쪽에 가서 이제 사과를 하차하도록 할게요. 어, 이쪽에 한 중간 정도 가면은 저쪽에서 이제 사과, 어, 관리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어, 그 가면은 몇 번 쪽으로 가서 이제 하차를, 사과를 하차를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그쪽으로 가서 좀 사과 하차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쪽으로 갈게요. 아, 저는 지금 십 번, 십 번 이제 사과 선별하는 곳에 왔는데요. 어, 저희 사과를 이제 선별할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사과가 들어가지고 쭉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크기별로 제일 큰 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크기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들 거를 담아 가지고 나중에 내일 아침에 경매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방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판장에 나와 있는 경매된 가격을 훑어보았는데요. 아, 이 정도 색깔만 잘 났다면 대체적으로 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 십칠만 원까지 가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사과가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사과 시세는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사과가 큰 사이즈는 아닌데도 사과 시세가 너무 좋네요. 이제 선별을 끝낸 다음에, 어, 내일 아침에 오전에 경매를 할 겁니다. 그러면, 어, 제 전화기 문자로, 어, 경매된 가격을 문자로 옵니다. 보면은 그 문자 온 그 가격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방금 저희 사과 선별한 이렇게 단으로 해가지고 사이즈별로, 어, 총 서른아홉 박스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뭐 사 단위 세 개, 오 단위 아홉 개, 뭐 육 단위 이렇게 이제 사이즈별로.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단수가 높을수록 사과가 작은 거고요. 어, 상 일, 상 이 이런 거는 이제 약간 키스 흠 같은 거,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안동에는, 어, 사과 컨테이너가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가 들어가거든요. 사과 크기, 사과 양이 정해집니다. 어, 우리 거 지금 선별한 걸 보여드릴게요.
큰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제일 큰 거부터 갈수록 조금씩 작아집니다. 여러분들 색깔도 좀 보시고요. 요 색깔에 자기 가격이 어떻게 될지 한번 판단해 보세요. 제가 공판장 가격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사과 키우고 있는 사과가 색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자기 가고 한번 가격을 맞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제일 보통 제일 흠집이라든가 이렇게 좀 사과가 작은 것들 이렇게 한번 마지막에 그냥 모아 놓습니다. 가격은 이제 시세가 좋아서 아마 사과 가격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그 창에 저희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어, 또 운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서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육일 날 홍로 사과를 따가지고 어, 오늘 아침에 십칠일이죠. 어, 경매를 해가지고 가격이 나왔습니다. 사 단이 십오만 육천구백 원, 오 단이 십육만 구천사백 원, 육 단이 십육만 육천 원, 칠 단이 십오만 오천 원, 팔 단이 십사만 천 원, 그리고 상 일이 십이만 팔천팔백 원, 상 이가 십삼만 팔천 원, 상 삼가 십이만 사천사백 원, 보통 일, 요거는 팔만 칠천 원. 요렇게 어, 저희 홍로 가격이 나왔는데요. 어, 골프공보다는 약간 큽니다. 근데 요런 사과를 가져가면은 항상 다시 제가 가지고 왔어요. 반, 반품되더라고요. 항상 가져왔는데, 어, 오늘 지금 안동에 홍로 사과를 내려갔는데 골프공보다도 약간 큰 거 있죠. 이런 사과도 다 받더라고요. 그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은 사과를, 어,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색깔만 이렇게 잘, 색깔만 잘 돌았다면은 무조건 골프공보다도 좀 약간 큰 거, 용도서는 무조건 다 받으니까 꼭 사과 따시더라도 아, 너무 작아서 이건 안 되겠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죠. 아닙니다. 꼭 가져가십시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사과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 아, 지금 탄저병도 많이 오고 지금 사과 농사 짓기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농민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어, 홍로 가격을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